칠월 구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하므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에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서 이십구 장은 거짓 예언자들과의 논쟁과 예레미야가 바벨론으로 편지를 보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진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은 하나님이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고 계시고 삼십사 장에서 삼십오 장은 하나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예레미야서가 마치면 좋겠지만 또다시 사십육 장에서 오십일 장에 이방 나라의 심판을 선포하신 후 오십이 장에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백성이 바벨론으로 잡혀가며 여호야긴 왕이 사면을 받고 예레미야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예레미야 후반부는 유다의 회복과 구원으로 예레미야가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지금 회복과 구원이 선포되었지만 여전히 남유다의 심판이 끝나지 않았고 멸망이 끝나지 않은 상황 속에서 구원과 회복이 선포되고 있음을 염두에 두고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째 단락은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상처의 치유와 회복이고요. 둘째 단락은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로 언약의 회복입니다. 첫째 단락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이스라엘의 처참한 상처를 보여줍니다. 그들이 당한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부상당한 것은 심각한 중상입니다. 이미 그들을 대변하고 보호해주고 변호해줄 재판관도 없고 그 상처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습니다. 이는 거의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만신창이가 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들에게 의사나 약사나 변호사가 있다 하더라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상태이고요. 철저히 깨지고 상하고 문드러진 상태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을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한다고 하지요. 여기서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자들은 아마도 애굽과 이방 나라들을 뜻할 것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애굽과 이방 나라와 동맹을 맺고 바벨론과 대항하고자 하였지만 애굽과 이방 나라들은 남유다를 등지고 떠났습니다. 지금 남유다는 어느 나라도 어떤 누구에게도 도움을 얻지 못하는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고립되어 있는 상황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가 어떻게 이런 지경에 이르렀을까요? 십사 절 중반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남유다 백성, 즉 이스라엘이 악행이 많고 죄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원수가 당할 고난을 받게 하셨고 잔인한 징계를 내리셨다고 합니다. 이는 십오 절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지요. 네 고통이 심할 것인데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다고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상처와 고통과 부상당함은 자신들의 죄악과 악행 때문에 일어난 일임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심판으로 인한 징계가 끝이 아니지요. 개적, 개역 성경은 십육 절을 그러므로라고 기록하지만 문맥적으로 보면 그러나로 이해하셔도 좋겠습니다. 새번역, 공동번역, 엔아이브이 성경은 모두 그러나로 기록합니다. 그러니 십오 절까지가 끝이 아니죠. 반전이 있습니다. 그러나가 있습니다. 그들을 먹는 모든 자는 반대로 잡아먹힐 것이며 그들의 대적은 모두 사로잡힐 것이며 탈취해 간 자들은 모두 탈취당할 것이며 노략한 자들은 모두 노략물이 될 것이라 합니다. 유다 백성이 쫓겨나서 찾아오는 사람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다시 고쳐주시고 상처도 치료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은 지금 유다 상황을 그대로 대변하는 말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일 차 예루살렘 침공을 받고 여호야긴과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며 성전 기물이 바벨론으로 옮겨지는 상황 속에서 애굽과 이방 나라들은 남유다와 관계를 단절하고 오히려 남유다를 공격하며 도와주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모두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결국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 합니다. 노략했으면 노략물이 될 것이고 탈취했으면 탈취당하고 사로잡아갔으면 사로잡힐 것이라 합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하나님 백성을 향한 심판은요, 죽이기 위한 심판, 소멸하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심판입니다. 심판 이후 소망이 있는 것이죠. 폐허가 된 집은 그 폐허가 된 것을 치우고 다시 지어야 합니다. 죄악으로 얼룩지고 부패하고 탐욕스럽게 된 유다 백성은요, 그 탐욕과 부패가 심판당한 후에 다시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소멸과 죽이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심판이 있죠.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교회 안에 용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치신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거나 고난이 있거나 자식이 아플 때 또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때 사업이 잘 되지 않거나 큰 곤경에 처할 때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이 치시는 거야, 그러니 돌이켜야 해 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치시면요, 끝입니다. 돌이킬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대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견책하시고 훈육하시고 권면하십니다. 이렇게 치신다고 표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오도되고 오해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우리는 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그의 자녀를 끝까지 붙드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혹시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구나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권면하시구나, 견책하시구나, 훈육하고 계시구나. 그러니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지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심판하시고 치유를 약속하신 후에 그들과 다시 관계에 맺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둘째 단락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이 바로 언약의 회복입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은 유다를 치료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히브리어 문법상 지금 일어날 일이 아니라 임박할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 십팔 절에 포로의 귀환과 땅과 삶의 터전의 회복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야곱의 장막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며 그 거처에 사랑을 베풀 것이며 성읍은 폐허가 된 언덕 위에 다시 건축될 것이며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될 것이라 합니다. 여기 보루는 큰 집, 궁궐 같은 것을 뜻합니다. 지금 황폐해진 예루살렘과 그 땅이 회복될 것이라 하시죠. 십구 절은 그 땅에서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가 날 것이라 합니다. 땅만의 회복이 아니라 그 땅에서 살아가는 기쁨이 회복된다는 뜻이지요. 또한 그들의 수가 번성해질 것이라 합니다. 이제 수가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 하시죠. 고대 사회에서 인구의 증가, 자손의 증가는 신이 주는 가장 큰 축복이자 선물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기쁨의 회복은 그들이 더 이상 비천해지지 않고 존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은 비천해질 대로 비천해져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도 언제 멸망당할지 모르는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미 깊은 수모와 상처를 당했고 선민으로서의 정체성은 풍비박산이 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수모를 존귀로 바꾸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지요.
이십일 절에는 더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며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왕 같은 존재가 나타나서 더 이상 이방 나라의 다스림을 받지 않게 될 것이란 뜻인데요. 하나님은 유다의 새로운 통치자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며 다윗의 왕위를 성취하겠다고 하십니다. 이 통치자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폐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도래하게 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다시 회복하고 이르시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하고 계시지요? 그 답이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깨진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일 때 가장 기쁘고 행복합니다. 가장 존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다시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로 위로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당하는 곤경과 핍박과 고초가 있습니다. 때로는 손해를 당하며 때로는 외면을 당하고 때로는 손가락질 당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낙망하지 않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정의의 길, 공의의 길을 걷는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이익을 얻기 위해 거짓말하고 속이고 부정을 일삼으며 의인을 곤경에 빠지게 했던 자들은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등지고 능멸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을 대항하여 살아간 그 백성을 건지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우리가 걸어가야 할 하나님 나라의 길을 의연하고 꿋꿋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등지고 패역한 백성으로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셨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징계와 심판이 회복을 위한 도구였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불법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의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